내가 한번 두고 보자.
안녕하세요.
나를 가서 사고 치러 가면은 내가 가만 놔둔다 내가 모르고 있잖아.
쌩앤준티비의 쌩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브롤스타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웃기는 인간들이라니까. 아, 미에 다는 웃긴다니까. 내가 어디서 정훈하고는 솔직히 종민이하고는 좋은 감정밖에 없어.
제가 트로피 사천을 오늘 넘었어요.
종민이하고는 좋은 감정밖에 없거든.
오늘 넘어서 제가 틱을 얻고 바로
종민이하고 싸울 일도 없고 다툴 일도 없고.
최고 트로피가 사천칠십구죠.
어, 좋은 감정밖에 없어. 이번에 단지 집에 갖고 와가지고, 어?
별로 안 높아졌어. 삼천에서 거의 그냥 천 올린 거예요.
올라가가지고 나보고 먼저 둘이 올라가라 해가 둘이 올라가거든.
천 올린 거.
이 층에 올라가 보더니만은 막 하면서 인간들이 정민이하고 나하고 헤어졌다 하면서 막 이러더라고.
사천칠십칠이죠. 나중에 오천 가면은 막 메가 상자, 육천 가면은 이러고 좋죠.
그래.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내가 뭐 대답도 그렇게 안 하고 응 하고는 내려왔지.
그러면 트로피 올리기가 힘들어서
내려오고는 이제 영건사도 올라갔고 뭐 그 사람이 올라갔더라고. 그러니까 자기들이 먼저 가방을 또 올려다 놓은 거야.
이렇게 막 다 있어가지고.
이제 걸어, 걸어가 갈 사람들이 가방을 들고 올라간 거야. 그래갖고 김경신이하고 지경신이하고 또 올라가가지고 문제가 첫날 저녁에 발발이 된 거야.
자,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루키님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러고. 응, 응, 그래. 그, 그랬고, 그랬고, 그러니까 이제 그 앞방에 자려고 했는데 정희자 코 곤다고.
그렇게 좀 그만해라고!
정희자 코 곤다고 종민이가 안방을 들어갔는데 안방에 들어가고 가보니까 이제 김경씨가 가방을 밑에 갖다 놨는데 종민이가 들어오이 이제 들고 바깥에 나왔는데 경신이가 올라가면서 그 자리에다 탁 놔버린 거야, 가방을.
바로 듀오 셧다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틱, 틱으로. 오늘 아까 루키님 보셨듯이 지금 삼천칠백이거든요. 오늘 사천을 찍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가 둘이 다툼이 됐거든.
아마 지금이 밤이라서
지경신하고 김경씨하고 첫날에. 첫날은 그랬고 그 다음날은 그런 탕 때문에 오면서 또 그 작단 해가지고.
여러분들은 이걸 내일 아침 아니면은
근데 종민이는 편안하게 잘 잤는데 그 저녁에는.
나중에 보겠죠 뭐.
그때 이제 와글와글 이제 시끄러 와 시끄러면서 뭐 올라갔다 내려오고 그때 비아를 잠이 깨갖고 이제 놀자고 내려온 거야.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꼭꼭 눌러주세요. 저기 보아 모티스 저한테 있죠?
응, 놀자고 내려왔거든. 그런데 이제 올라가갖고 막 뭐 김경씨 보고 막 황보검사 응? 저기 뭐야 막 또 혼내줘 이야기 좀 하라 그랬단다. 그러니까 김경씨가 나는 다른 사람 다 이겨먹는데 황보검사는 못 이겨먹어 했단다.
견제를 해줍니다. 잘. 제가 그렇게 잘하지도 않아.
어, 못 이겨먹는다 했대.
완전 잘하지도 않고 그렇게 잘하지도 않아.
그런데 그날 차를 타고 가면서 이야기를 하대. 이제 지가 섭섭했다는 이야기를 하대.
그러니까
그럼 내가 그게 사과할 일이 아니잖아.
저한테 못한다고 놀리시면 안 됩니다.
내가 분명히 새벽이고 자자고 했는 것밖에 없는데 그거 뭐 사과할 일이 뭐가 있노?
댓글에 사천 넘으신 분은 어 댓글 달아주세요.
그래가지고 내가 있잖아.
사천 넘었다고 트로피 몇인지 가르쳐주시고.
그러면 내가 우리 딸 춘춘이가 어? 나이가 지금 못 칠십 바라보고 있는데 응? 오늘 이렇게 여행을 하려고 저거도 가야지. 그래, 내 여자 가는 게 그게 잘못된 거 아이가? 내가 웃으면서 그러고 말아보더라고.
셧다운 갔네요.
응, 응,
아, 이 등을 해버렸습니다.
응,
그래도 트로피 일곱 개 오르니까 rank up 보상 얻어주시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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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보라. 응, 응, 응.
바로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가 아래 구역 그 하던 날도 그 애들 다 했잖아.
지금
아침 일찍 오고. 그래 내가 이랬더니 우리 내일 단체 음식인데 그러면은 모레 수요일 아침에 일찍 와가지고 가서 너희들 해가지고 찍고 올라가고 내가 오고 와 이랬더니 뭐 대답도 안, 뭐 한 웅 안 웅 됐어.
지티 오준 누나, 오준 누나 그거 유튜브 이름 뭐였더라? 오프렌님이 있어가지고 오프렌님도 구독 좀 해주세요.
그래 오늘 또 밥 먹으려고 정식 그랬더니 그러면 안 돼. 내가 웃으면서 그랬더니 씩 웃더라고.
어,
응, 그러더라고. 했던 말도 하고 했던 말도 하고 말던 날도 자가 다 다니면서 하거든. 내 니의 성질을 알지.
엘프리몬가 뛰었네요.
그래갖고 제가 문제야, 제가 문제야. 딴 사람 없어. 제가 회장님이 회장 할 때도 어?
그렇지.
뭐 어떻게 해가지고 뭐 마무리 짓도록 만들거든. 매일 일을 지금 걸리고 다니잖아, 걸리고. 사실 나 신경 안 써요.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나 뭐 뭐 뭐한테 신경 쓰노? 내가 저거들 마음속을 훤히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내가 그래 너가 언제 한번 보자 하고 있는 거지 뭐. 응,
제가 아마 여기서 제가 제일 트로피가 높을 거예요. 아마. 아마도. 아마예요. 진짜까지 아니고 박항서 제시가
응. 그래, 그래. 오늘 이야기 잘했지. 그거를 나도 이렇게 오래 갈 줄을 모르고 음, 그러다 말겠지 뭐. 내가 또 위에 지난 가을부터 위에가 그러길래 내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줬잖아. 예, 이래 돼가지고 어?
셧다운.
그때부터 내 말은 일관성 있게 어? 똑같은 말을 했어. 자, 우리가 회장님 선물을 샀다.
어? 이거를 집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거 진짜 주작 아닙니까?
했는데 우리가 오봉 권사님하고 선물을 사자 해가지고 연락을 했더니 어? 계획이 끝나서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길래 그러면은 그래가 사자 해가지고 그래 그때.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 딸랑딸랑.